네, 안녕하세요. 자, 미스터트롯 탑세븐의 뉴스를 챙겨서 전해드리는 오구티비의 오늘은 미스터트롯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광석의 노래인 줄 알았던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임영웅이 불러서 더 널리 알려지고 애틋한 그 가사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이 노래, 여기에 대한 뒷얘기를 오늘 좀 모아보려고 합니다. 이 노래를 작사, 작곡한 분이 김목경이라는 분인데요. 아티스트입니다. 오늘 아침 이 김목경 씨에 대한 이야기가 기사에 실려서 제가 그 부분을 추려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 이런 이야기의 뒷얘기도 좀 알고 들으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팬을 위해서, 또 노래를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본격 시작하기 전에 혹시 구독 안 누르신 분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유튜버는 구독자가 생명입니다. 네. 자, 눌러주실 걸 믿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가사와 작곡 뒷얘기를 들어보니까는 우선 이 김목경 씨라는 분이 이렇게 생기셨네요. 예, 올해 나이가 예순한 살이라고 합니다. 육십일 세. 근데 예순한 살인데 지금 이 가사를 지을 때는 이십 대였다고 하네요. 야, 세월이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네. 이 가사를 한번 좀 볼까요, 제가? 네. 가사를 보면은, 네. 여기 나오는가? 예. 지금 노래 부르는 유튜브 제목 껍데기에다가, 예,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저는 이 노래 가운데요, 사실은 뒤에 그 막내 아들 대학시험, 이게 저한테는 저희 집 아들도 대학시험 한번 떨어지고 재수를 했는데 두 번째 재수하고 나서 대학 볼 때 조마조마했던 것. 예, 진짜 뜬 눈으로 이 치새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고 저는 이게 많이 생각이 납니다. 아직 큰딸 아이 결혼식을 안 시켜갖고 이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이 또 많이 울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봐도. 예. 그런데 이 인생의 여정과 황혼의 회한을 담은 이 애절한 곡과 가사, 이것이 이 어디서 이게 떠올랐느냐? 네. 이게 본인은 영국 가서 영국에서 이 가사와 곡을 썼다고 합니다. 이분이 이 계명대학교를 다니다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영국을 한 석 달만 갔다 올게 하고 갔는데 육십만 원 당시에 팔십사 년도에 들고 갔는데 거기서 육 년을 영국에서 유학생활을 했다고 하네요. 에, 영국에서 이제 런던에서 예술대를 다니고 다니면서 이제 밴드를 공부했는가 봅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스를 익혔는데 숙소 바로 옆집에 영국인 노부부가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노부부 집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방문하는 그 아들과 손자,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 서울에 가 있는 아들과 며느리하고 손자가 에, 전라도 어디, 경상남도, 경상도 어디에 어머니 집에 가서 이 하룻밤 지내고 다음날 떠나고 가면은 뭐 예, 충분히 예상되잖아요. 예. 잘 가 하고 뒤돌아섰을 때 그 두 부부, 그때 그 가끔 그 옆집에 있는 영국 노부부가 손자들을 배웅하고 나면은 두 사람이 부부가 손을 꼭 잡고 현관으로 이 들어가는 뒷모습이 이렇게 창밖에서 이 봤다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영감을 받아서 만든 곡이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사실 김목경이라는 분이 그때 향수병에 걸려 있었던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렇죠. 고향에 한국에 있는 부모님도 생각나고 영국에서 유학생활 하면서 그래서 처음에는 이 노래를 좀 행복하게 끝나는 걸로 쓰려고 했는데 쓰다 보니까는 슬픈 이야기가 되고 말았다. 그래서 어떻게 이 청년, 이십 대 청년이 이렇게 그런 가사를 쓸 수 있느냐, 이런 질문도 많이 나오는데, 에, 자기는 어려서부터 에, 신문 사설을 열심히 읽었더니만 뭐 직접 겪지는 않아도 공감할 수는 있게 됐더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때 육십이란 숫자, 이십 대의 육십이란 숫자는 저 멀리, 자기하고는 아무 멀리 가기 한참 걸릴 것, 나와는 상관없는 먼 미래, 근데 어느덧 자기가 예순 하나가 돼 있다는 겁니다. 지금 와보니까는 사실은 육십 대 노부부 얘기라고 보기는 팔십 대 노부부 얘기가 맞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laughs> 저도 그런 생각, 공감이 조금 됩니다. 예. 근데 또 하나는 이 노래가 사실은 트로트가 아니고 포크 장르라고 합니다. 이 노래가 이제 김광석이도 불렀고 뭐 아이유도 불렀고 그 뭐 송대관도 불렀고 여러 사람이 이 노래를 불렀던가 봅니다. 근데 임영웅이가 그 경연에서 이걸 불렀는데 이 표현입니다. 이 저기 김목경 씨 얘기인데 깨끗한 톤으로 아주 매력 있게 소환을 하라 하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아주 흡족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임영웅이라는 트로트에 잘 훈련돼 있는, 그런데 이 임영웅도 보면은 완전 트로트라기보다는 포크를 잘 어떻게 보면 소화해내는 이런 어떤 실력파 가수다 보니까 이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가 더 살아나는 그런 기회가 됐다, 이렇게 표현도 하네요. 음, 그런 일이 있었구만요. 네. 김목경 씨 얘기를 좀 해볼까요? 예. 아, 요 얘기도 해야 되겠구나. 그, 만약에 세월이 지금 흘러서 만약에 이걸 다시 쓴다면은 어떤 내용을 넣게 될까? 이렇게 기자가 질문을 했더니만은 이 김목경 씨 얘기가 재미있게 아마 좀 더 디테일한 이야기, 감정이 들어갈 것 같다. 그러면서 이혼할 뻔했던 기억, 싸웠던 기억, 그렇죠. 부부간에 싸웠던 이야기. 그러고 보니까 내가 정말 바보였어요. 미안합니다. 내가 정말 철이 없었는데 당신이 떠나고 나서도 여전히 철이 없네요. 이렇게 인생을 좀 살아보고 나니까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이 보이더라. 부부가 살다 보면은 말마따나 위기도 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십 대 때는 겉을 봤던 거죠. 예, 막내 아들 또 큰딸 아이 결혼할 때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이런 겉으로만 봤다면은 자기가 육십이 되어 보니까는 다시 쓴다면은 그 내면에 있는 얘기가 추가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오늘 얘기를 해주고요. 김목경 씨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알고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은 에, 한국 블루스의 대가라고 합니다. 한국 블루스의 대가. 진짜 뮤지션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그래서 에, 이천삼 년도 에, 블루스의 성지인 미국 그 멤피스의 빌 스트리트 뮤직 페스티벌에 한국인 최초로 에, 초청을 받아서 사흘 동안 공연도 했었고요. 또 미국 음악 거장들에게 헌정한다는 이 펜더사의 기타도 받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분은 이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더 평가받는 아티스트라고 합니다. 이분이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기타 치는 걸 좋아해서 이 우연히 청계천에서 구한 그 소위 말하면은 블루스 백판을 찾아서 그걸 들으면서 인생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흑인들 특유의 그 독특한 음계, 이거를 에, 사실 심취를 했는데 결국 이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한과도 연결되더라. 한과도 연결되더라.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데뷔한 지 삼십 주년이 됐는데요. 지난 이월 달에 에, 음반을 에, 냈던가 봅니다. 내고 기념 공연을 삼십 주년 기념 공연을 하려고 했는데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결국 열지를 못했고 사월 이십이일 오늘이네요. 오늘 오후에 인천 문화예술회관에서 관객 없이 유튜브로 생중계하는 이 커피 콘서트를 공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를 포함해서 열세 곡을 부른다고 하네요. 아, 아무튼 이 모티브를 얻은 거는 이 영국의 한 그 이 노부부하고 아들과의 작별할 때 뒷모습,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됐고, 고향에 대한 향수가 있다 보니까 부모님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작사를 하게 됐다라는 거. 지나고 보니까 아, 이 노래가 예, 이혼 얘기 같은 거, <laughs> 이혼 아니 이혼 위기 이런 것을 내가 되겠다는 거. 또 하나는 에, 임영웅이 이 노래를, 이 포크 음악을 이 트롯 잘 부르는 임영웅이가 불러서 더 맛을 냈다라는 거. 아, 하긴 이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는 적절한 때마다 많은 사람들한테 입에 이렇게 회자는 됐었습니다. 됐는데 정말 이번에 미스터트롯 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도 주고 내 얘기 같기도 하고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아, 큰딸아이, 예. 막내 아들 대학시험 넥타이 메어주던 아, 어렴풋이 생각난다는 거. 네. 자, 임영웅이 불러서 더 널리 알려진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네. 여기까지 김목경, 네, 이 노래를 만든 김목경 씨 얘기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색다르게 한번 해봤습니다. 혹시 제 노래가 좀 마음에 안 드셨더라도요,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음, 저도 노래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예, 조금 약합니다. 예. 다음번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